내가 연주하는 거 고마. 내가 보여줄 건데. 연주하는 거 내가 보여줄게. 봐봐. 이게 충분한가 봐. 충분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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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거야. 연주 연주 해라 연주. 파도 신난다. 연주 연주. 내 출동하다 오빠. 저쪽이야. 아, 추워. 아, 덥지, 우리. 우리가 이것도. 내가 이것도. 내가 이것다. 내가 이거다. 어제 아파했는데, 그러니까 여기 아프대. 이거 두 다예요. 저도 아무 할래요. 이거 두 다 있으니까, 이거 엄마가 두 다 타준다고 했는데, 이거 두 다 받아야 돼요. 여기 안 아파, 여기 안 아파요. 여기 해도 돼. 가위도, 가위? 응, 가위 왜 원대요? 어디 아파요? 머리 아파요. 배가 아픈 건데? 좀 열이 나네요. 좀 집어요. 이거 물고기 잡는 이거 이렇게 쳤는데 이거 물고기 퉁퉁하면 아파요. 이거 집에 가져가도 돼요? 네, 풍덩이다. 풍덩? 이거 연이에요. 연 이렇게 이렇게 다 있는 건데요. 이거 근데 이제 안 아파요. 네, 안 와도 돼요. 됐어요. 풍덩 받았어요. 안 와도 돼? 아빠가 왜 이건 안 가졌어? 이거 왜 안 가졌어요, 아빠?
다 그런 거 아니야, 얇으면? 안 느껴지는
나도. 생일 축하합니다. 도둑이다! 여기 빨리. 안녕히 계세요. 아빠 안녕. 아니 잠깐만. 나 이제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떼야, 아떼야, 오지마.
벌레, 벌레 예뻐 벌레.
좋지는 않은 건데.
다시 할래. 개미야, 개미야, 어디 있니? 개미야, 개미야, 어디 있니? 같이 가야지. 이리 와봐.
아, 야, 야. 거기 물에 빠지면 어떡해?
서, 그러니까 서, 서. 서야지. 서야지. 자, 서, 서. 자, 서세요. 오, 서, 서. 왜 안 서? 얘는 안 선다.
서! 발로 디뎌서 서!
여기 갈래. 나 김나연 여기 갈래. 엄마 여기 좀 보세요.
응?
나 이제 나 손도끼 이렇게 치고 그다음에 이렇게 펼.
와, 엄청 크다. 와, 피자.
응. 그게 치즈 피자.
와.
나 콩가 먹을래.
어, 알았어. 이거 잘라서 먹어야 돼. 뜨거워서.
현이야, 맛있어?
엄마 이거 먹어. 얼른 먹어. 저거 이렇게 먹을래.